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에 여드름 영상 올리고 나서 간단하게 뭘 쓰는지 알려드리긴 했잖아요. 근데 제가 봐도 좀 건성, 약간 건성이었어요. 그 피부 타입 건성 말고 그냥 제 태도가 건성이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진짜 이때까지 쓴 거랑 여기가 이쪽이 화장실이고요. 이쪽이 나간 이건 현관이고요. 화장실 바로 옆에 딸린 그 화장대 드레스룸 거기 앉아서 지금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자, 일단 정말 모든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진짜 모든 걸 물어보셨어요. 정말 모든 걸 물어보셔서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뭘 설명해야 될지까지 모르겠네. 그 스킨케어 하는 순서에 따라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제일 처음에 지금 화장실로 지금 가는 거예요. 지금 가지러. 일단 제일 처음에 뭘 해야겠어? 물을 묻히잖아요. 물을 묻히고 뭐해? 클렌징 폼 하잖아. 자, 이거 요즘엔 이걸 써요. 그러니까 제가 뭐 약산성 쓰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제가 지금은 막 그렇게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는 아니잖아요. 이거를 쓰는데 이게 뭐냐면 이니스프리 화산송이 바하 모공 클렌징 폼. 저는 항상 일단 기본적으로 화장품을 대부분 쿠팡에서 사요. 쿠팡에서 사는데 무조건 판매량 순으로 <laughs> 사요. 그러니까 제 돈을 아까운 데 쓰기 싫어. 아, 그러니까 아까운 게 아니라 돈을 썼는데 그 효과를 못하는 거에 분노가 엄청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돈 주고 샀어. 돈 주고 샀는데 효과가 별로야. 돈값 못해. 진짜 개짜증 난 사람이거든요. 화장품뿐만 아니야. 그 식당에서도 막 맛집이라고 막 3, 4만 원 하는데 가잖아? 별로잖아요? 너무 짜증나. 미칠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얼마냐면 쿠팡에서 한, 잠깐만, 나 지금 이걸 꼭 가져와야겠다. 휴대폰을 이거 찍으니까 못하겠다. 잠깐만. 이 좁아 터진 데서 지금 뭐 하는 거? 아, 쿠팡. 제가 쿠팡에서 진짜 다 알려드림. 6,000원. 이거 지금 6,000원이에요. 자, 일단 이게 왜 좋냐면 거품이 진짜 잘 나요. 거품이 너무 잘 나서 제가 저번에 거품기 쓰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살짝 싸서 이렇게 이렇게 엄청 열심히 하면 거품이 엄청 잘 나거든요. 딱 돈값 하는 거야. 이게 한 6,000원. 솔직히 요즘 뭐 클렌징 폼 다 비싸잖아요. 근데 이거 한 6,000원 하는 거 진짜 괜찮은 거예요. 그 다음 다른 클렌징 폼. 그러니까 뭐 약산성? 약산성 중에는 어디 갔어? 응? 잠깐만요. 이거 근데 헤어 제품 이건데 이거 좋거든요. 살짝만 바를게요. 진짜 어디 갔지? 잠시만요. 여기 있다. 일단 약산성 클렌징 폼 중에서 추천드리는 건 이거 닥터지 약산성 클렌징 젤 폼. 이게 근데 아쉬운 게 이 화장품 자체는 좋은데 이게 몇 번 이렇게 하니까 뭔가 펌핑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빨리 쓰는 느낌이에요. 암튼 이거 좋아요. 네, 이거 좋았어요. 이거 좋았고요. 머리가 근데 그 다음에 이것도 쿠팡에서 엄청 많이 팔리길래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좋아요. 비플레인 녹두 약산성 클렌징 폼 이거 좋습니다. 이거 괜찮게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하잖아요. 제가 무슨 뭐 피부 유튜버도 아니고 모든 시판에 나와 있는 모든 걸 체크해 막 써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써본 전체 중에 제가 써본 건 한정적일 거고 그 중에 좋은 건 더 한정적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론 시판에 나와 있는 거 엄청 좋겠죠. 아니, 엄청 좋은 게 많겠죠. 근데 그거 다 제가 못 써보고 제가 써본 것 중에서 좋은 걸 추천드린다는 걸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일단 폼 클렌징 중에서는 그러니까 여드름 피부 아니신 분들, 지금 당장 여드름 피부 아니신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지금 한 몇 개월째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약산성 이거 좋고 플레인 이거 좋았고, 그 다음에 페이스 타월. 페이스 타월 뭐 쓰냐고 물으시는 분들 많았는데 저 이거 쓰거든요. 베이프 일회용 페이스 타월. 이것도 쿠팡이에요. 근데 사실 다른 걸 안 써봤어. 그러니까 또 같은 말이야. 그냥 내가 써본 거 중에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뭐 좀 비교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한번 써봤는데 좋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자, 이거 닦았어. 그 다음 뭐해? 자, 이거 제가 말했던 거 라운드랩 독도 토너. 이거 저번에 말씀드렸으니까 이걸로 또 처음 보시는 분이 있을 테니까 말씀드려야 되나? 이거 라운드랩 1025 독도 토너. 이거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민감성 피부한테 좋다의 기준이 뭔지 알아요? 그냥 뭐가 안 나면 좋은 거야. 이게 딱 그거예요. 뭐가 안 나주고 토너 역할 제대로 해주는 거. 그리고 토너 발랐다. 자, 토너 발랐다. 그 다음 뭐 바르냐? 이거 발라요. 이거 저번 영상에서 다 말했던 건데 바이오더마 하이드라비오 에센스 로션. 이거 되게 좋거든요. 이게 왜 좋냐면 이게 원래 이거 지금 이렇게 분사형이잖아요. 근데 원래 분사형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토너처럼 이렇게 쭉 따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일단 이거를 토너하고 토너 어느 정도 흡수시켜 다 줬다 하면 이걸 축축축축축 이렇게 해요. 뭐가 좋냐면 로션을 바를 때, 그러니까 마지막에 로션 바르잖아요. 크림 같은 거 바르잖아요. 아무래도 겉에 바르는 거다 보니까 대부분이 피부에 흡수가 안 되고 그냥 증발을 하거든요. 대부분이 사실 그래요. 근데 이걸 바르고 그걸 바르면 뭔가 그게 좀 덜한 느낌이에요. 수분감이 오래가는 느낌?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살짝 광이 좀 있어서 그래서 이것도 괜찮다. 와, 머리가 이래도 되나? 근데 제가 진짜 직모거든요. 근데 제가 왜 안 씻고 이러냐, 어? 싸갈 다 가지 없이 왜 안 씻고 유튜브 찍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오, 진짜 너무 귀찮아요. 진짜 너무 귀찮아. 왜냐면 제가 밤 샤워하거든요. 저는 밤에 샤워를 하잖아요. 그리고 안 나가는 날에는 세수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이 딱 그날이거든요. 오늘 광복절이에요. 그래서 안 나가니까 오전에 샤워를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근데 저는 밤엔 무조건 해야 돼. 밤엔 무조건 해야 돼서 그럼 오전에 할 수 없잖아. 하루에 두 번 하는 건 좀 에바잖아요. 아, 물론 저도 외출하는 날에는 주말 그럴 때 외출하면 무조건 하루에 두 번 하는데 오늘같이 집에서 이렇게 띵가띵가 노는 날에는 할 필요가 없어. 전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튼 바이오더마 이거 좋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이거 웰라쥬, 그때 말했었죠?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각 볼에 한 두 방울씩 쪽쪽쪽쪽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밤에는 이거 발라요. 미샤 비타C 플러스 잡티C 탄력 앰플. 이거 제가 원래 뭐 비타민 같은 거 발라야 하는데 발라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뭐만 바르면 뭐가 나는 거예요. 제가 너무 민감하니까. 근데 이거 일단 싸거든요. 14,000원인가? 쿠팡에서 그래요. 근데 괜찮아요. 그러니까 비타민 효과 제대로 하고요. 피부톤이 밝아지는 게 눈에 보이고 자극적이지 않고 가격이 싸. 금상첨화잖아. 안 살 이유가 없잖아. 이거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사고, 떨어질 때마다 사고요.
나 더 이상의 설명을 생략할게요. 이건 진짜 미친, 또 다 써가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뭐 진짜 이거는 정기 배송 시켜야 할 판이에요. 이거 직구로 사는 건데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 B5 플러스 이거 진짜 좋고요. 그리고 끝! 그냥 이것만 발라요. 네, 이것만 바르고요. 크림은 솔직히 그냥 하나로도 적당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이거 하나로 끝내고요. 게다가 이게 되게 무거워요. 아, 그리고 이거 사계절 내내 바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네, 저 사계절 내내 바르고요. 이거 여름에, 그러니까 저 지금은 이소티논 먹고 있으니까 엄청 기본적으로 건조한 상태여서 그 장벽도 거의 무너져, 맨날 무너질랑 말랑 하는 피부란 말이에요. 이거 이소티논 드시면 무조건 공감할 건데, 그래서 이걸 바르는 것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소티논을 안 먹었어도 바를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단 기름을 좀 덮어주면 저희 몸에서 뿜어내는 기름이 좀 덜한 느낌이에요. 진짜 그래요. 여름이라도 진짜 조금씩 정말 얇게 막이라도 발라주시면 좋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래, 모공 같은 거 블랙헤드 어떻게 하냐는 질문이 많았는데, 근데 나 진짜 이런 말 할 때마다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제가 의사가 아니잖아요. 나 저 진짜 그냥 피부에 조금 관심 더 있는 일반인인 거잖아요. 이런 말 계속 하니까 약간 좀 스스로가 좀 짱나는데, 이거 약간 세트인 것 같아. 둘 다 닥터지거든요. 그린 딥 클렌징 오일. 블랙헤드 솔직히 전 코에만 있는데 샤워하기 전에 자, 물 틀어놨어. 그 물 온도 나노 단위 조정해야 되잖아요. 그거 물 일단 틀어놔. 다시 거울로 돌아와서 이거를 내 손에 물기 없어야 돼. 촉촉촉 이렇게 해. 그리고 이렇게 비벼요. 비비면 이거 한 일주일에 한 번 해줘. 한 1분 정도 비벼줘요. 그리고 샤워 하는데 물 틀어놨잖아요. 물 살짝 묻혀. 그리고 이렇게 물 묻힌 거 흘려주면서 이렇게 비벼줘요. 그러면 뭐 유화작용이라 한다는데 잘 모르겠고 휘어지면서 이게 약간 좀 보들보들해지거든요. 그럼 약간 블랙헤드가 녹여지거든요. 그리고 블랙헤드 제발 짜지 마. 아니, 진짜 절대 짜면 안 돼. 제발 짜지 마. 짜지 마. 짜면 그 자리 그대로 그냥 모공이 돼요. 엄청 큰 모공이 돼요. 그래서 이거 한 일주일에 한 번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뭐 현실적으로 블랙헤드가 없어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 피지를 분비하는데 어떻게 블랙헤드가 없어져요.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밖에 살짝 나온 거 그냥 이렇게 녹여주면서 살아야 돼. 우리 지성은 알겠죠? 지성이들 알겠지? 그리고 아 잠만, 일단 너무 막막한 게 뭐냐면 지금 말을 진짜 말도 안 되게 두서없이 해서 지금 어떻게 편집을 할지 진짜 너무 막막하고요. 진짜 뜬금없이 제 샤워하는 순서를 알려드릴게. 이거 해. <laughs> 아, 이거 알려줘야겠다. 아, 그 폰 거치하는 방수하는 방수팩? 그거 맨날 유튜브 보면서 전 씻거든요. 그 샴푸해. 샴푸하고 씻겨내고 그 유튜브를 보면서 이를 닦아요. 이를 닦고 바디워시 하고 마지막으로 네, 폼 클렌징. 그러니까 저는 폼 클렌징을 진짜 최대한 마지막이에요. 최대한. 뭐 머리에 뭘 해도 샴푸가 씻겨 내려가도 무조건 나와 있단 말이에요. 무조건 마지막으로는 폼 클렌징. 아 그래, 블라이드 수수팩. 이거는 한 이틀에 한 번꼴로 해주는 것 같은데 이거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왠지 모르게 효과가 있다. 효과가 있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블라이드 패팅 스플래시 마스크 이거 좋아요. 이거 좋고 어떻게 쓰는지는 저번 영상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렸으니까 또 말하기 귀찮아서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또 뭐 말해야 되지? 지금 제 앞에 엄청난 그 저희 엄마 거랑 누나 거까지 포함해서 엄청난 화장품 더미가 앞에 있어서 진짜 약간 뭐부터 말해야 될지 모르겠고, 아 그리고 뭐 색소 침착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그 댓글 진짜 와 진짜 뻥치고 색소 침착 어떻게 하냐는 댓글만 한 100개가 달렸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답은 하나야. 자외선 차단을 잘해야 돼요. 자외선 차단을 엄청 잘해야 되고, 나도 모르게 옅어져 있어요, 언젠가 보면. 그 뭐 연고 중에 이거 노스카나겔, 이거 여드름 다 치유되고 완전히 상처가 아물었을 때 색소 침착만 남았을 때 이걸 바르는 게 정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저 좋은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냥 저도 생각날 때 발라요. 근데 이게 막 하루에 여러 번 더 발라줘야 된다는데 그거 어떻게 해요? 하루에 어떻게 여러 번 더 바르지? 생각이 나나? 아 그리고 원래 님들 그 원래 노스카나겔 이 정도로 작지 않고 다른 재질이었는데 쓰다 보니까 터지고 옆구리 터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바꾼 것 같아요. 아무튼 잘하셨어요. 축하드리고 동아제약 축하드립니다. 안 터져요. 잘 하셨어요. 그리고 그 만지면 단단한 거 뭐 이거 다 가지고 있길래 저도 샀고요. 만지면 단단한 거 나고 막 누르면 아프고 단단하고 안 짜지고 그거 에크논 바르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좁쌀 한창 날 때 이거 샀어요. 샀는데 오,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에크린이랑 에크논도 한 세트발이겠죠? 그리고 아 그래, 색소 침착 진짜 자외선 차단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자외선 차단은 다 알려드릴게요. 진짜로 와 다 알려줘야 돼 정말. 댓글 안 달리게. 아 아니야, 댓글 달아줘요. 뭐든 달아주세요. 심심하니까. AHC 이거 선스틱인데 괜찮아요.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슥슥 슥슥 이렇게 발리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돌리잖아요. 내려가네 방금? 방금 안 내려갔는데. 지금 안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쏙 이렇게 눌러줘야 돼. 그리고 이거 와 이거 쿠팡에서 1위야. 이거 쿠팡에서 1위 아니에요? 이거 AHC 마스터즈 에어리치 선스틱 SPF 50 플러스. 이거는 근데 저 언제 쓰냐면 이게 되게 뻑뻑하고 무거워요. 진짜 제대로 각 잡고 야외 활동하는 날 있잖아요. 그때 이거를 진짜 빡빡 발라줘. 이거 일단 백탁 별로 없고요. 그리고 저는 선크림 솔직히 좀 버리기 싫은 게 그 백탁이 백탁이 있는 내가 꼴 보기 싫어. 그러니까 그 희어멀건한 내 자신을 거울로 보는 게 짜증이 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백탁 없는 걸 찾고요. 저는 그 방금 보여드린 선스틱 백탁 별로 없고 방금 알려드린 거의 가벼운 버전이 얘인 거거든요. 얘는 바르기도 되게 쉬워서 쑥쑥 바르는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서 팔에도 그냥 쑥쑥 발라줘요. 아 그리고 자외선 차단 중에 또 추천드릴 게 있어요. 이거 닥터문 프리미엄 알로에베라 선크림. 이거는 뭐냐면 목 있죠? 목이랑 팔, 다리, 그러니까 뭐 진짜 각 잡고 우리 바다 간다, 바다에 뭐 놀러 간다 이러면 이거를 나가기 전에 꼭 발라줘요. 이게 일단 그러니까 그냥 바르잖아요? 그냥 다를 게 없어요. 진짜 괜찮아. 이거 괜찮아요. 이거는 진짜 완전 추천. 게다가 가격도 싸다. 대용량이잖아요. 이거 엄청 대용량이거든요. 500ml나 돼요. 이거 되게 괜찮고. 그리고 이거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이거 일단 유기자차인 것 같아요. 혼합인가? 암튼 딱 봐도 무기자차는 아니에요. 제가 무기자차 백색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죠. 유기자차 쓰잖아? 뭐 올라오잖아요. 근데 별로 안 올라와요. 얘가 근데 수분크림 같거든요. 이렇게 촉 이런 느낌인데 바르면 그냥 이렇게 그냥 발려요. 물 같은 제형이어서 발리는 느낌이 잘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크림을 좀 적당히 발라. 크림을 조금만 바르고 크림 하나 더 바른다는 생각으로 얘를 좀 발라야 돼요. 아무래도 자외선 차단제니까 양이 꽤 발라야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또 뭘 말해야 될까? 아, 립밤! 이소티논 드시는 분들 중에 드시는 분들 대부분이 엄청 건조하잖아요. 근데 얘를 추천을 받았어. 에뛰드 진저 슈가 에센셜 립밤. 얘가 우리 맨날 그냥 뭐 바세린 바르잖아요. 근데 물 몇 번 먹고 새로운 뭐 한 번 탁 하면 지워지잖아요. 근데 얘는 장난 아니에요. 일단 진짜 꾸덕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 제형을 싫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싫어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한번 써보잖아요. 그 지속력에 감탄한다. 근데 슬픈 사연이 있는 게 제가 이걸 거의 두 번을 샀거든요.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립밤이니까 계속 뭐 바지 주머니 넣어 댕기고 막 그러잖아요. 계속 어딜 같이 따라다니잖아요. 그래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처음 한 번은 엄마가 잃어버렸고요. 아, 엄마 이거 내가 쫀데 하면서 막 그랬는데 두 번째는 내가 잃어버렸으니까 와, 거기서 진짜 할 말이 없더라고. 근데 이게 하나에 4,300원 정도인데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 댓글 뭐 있었지? 아! 여드름 짜는 법 알려드릴게. 아, 그런 왕건이들 짜본 지가 참 오래됐는데, 아, 근데 진짜 우리 이러지 말자. 아, 그냥 진짜, 아, 갑자기 진지해지네 갑자기. 와, 손으로 짜지 마세요, 제발. 그냥 물론 모를 수 있어요. 모를 수 있는데 모르고 손으로 짤 수 있어요. 손으로 짤 수 있는데 그게 다 정말 페인형이 돼요. 미래의 너를 위해서 손으로 짜지 마세요. 자, 일단 있어야 되는 거 알려드릴게요. 면봉, 이거 침? 채혈침이라고 적혀있네요. 네, 이거 이런 거 이거 뚜껑 딱 따면 채혈침 나오는 거거든요. 자, 어떻게 하냐. 채혈침을 뜯어. 새 거 하나 뜯어요. 그리고 그 알코올 swab도 있어야 돼. 알코올 swab으로 그 채혈침 끝부분 한번 딱 닦아줘요. 그리고 여드름 난데 이거 안 아프거든요. 안 아파요. 그냥 구멍 살짝 내줘요. 살짝. 면봉 두 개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알아서 잘 하겠지? 면봉 두 개로 쫙 짜주면 고름 나오고 피 나오잖아요, 동시에. 그리고 뭐가 뭐 덜 짜졌다 생각하는지 계속 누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지 마. 그러면 안 돼요. 고름과 피만 뺀다는 생각으로 너무 세게 하지 마. 절대 세게 하지 말고요. 그리고 저는 약 약간 의아하실 수 있는데 여드름 패치 안 붙여요. 딱지 생기거든요. 근데 사실 그 딱지 검게 생기는 게 싫어서 여드름 패치를 붙이시는 거잖아요, 대부분. 아닌가? 혹시 목적이 있잖아요. 여드름 패치 붙이시는 목적이 빠른 회복이시라면 안 붙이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들어보신 적 있겠지만 여드름균이 제일 싫어하는 게 산소거든요. 짜고 놔두고 연고 바르면 무피신인데, 그 제가 저번에 말한 <laughs> 새로 생긴 피부과 선생님께서 그 짜고 이게 항생제 연고거든요. 처방전이 있어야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솔직히 뭐 항생제 연고 성분 다 거기서 거기 아닐까요? 일반 의약품이라 적혀있네요. 아무튼 이런 연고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여드름을 짜고 면봉으로 살짝 이렇게 딱 찍어주면 그게 조금 더 빨리 나아요. 이거 확실한 거고, 결국에는 산소가 닿아야 돼. 빠르게 빠르게 나아야 돼요. 그게 싫으시고 약간 중요한 일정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여드름 패치 붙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말해야 돼? 무기자차 중에는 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닥터지 그린 마일드업. 이게 바르면 백탁 좀 있어요. 근데 뭘 발라도 너무 따갑고 유기자차 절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는 화장품도 좀 규모 있는 회사 있잖아요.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오케이. 그런 거 써야 된다 생각해요. 그만큼 그 투자하는 비용이 달라요. 테스트에. 이름 많이 들어보고 인스타에서 처음 보는 뭐야 이게? 이런 거는 조금 피하셔라. 유용하긴 한가요? 유용한가? 근데 지금 유용한 말을 하는 건가? 미치겠네. 여드름 막 진짜 무조건 면봉으로 짜야 돼. 진짜로. 아니 나 고딩 때 있잖아요. 어떤 애가 있었냐면 걔가 짝꿍이었거든요. 고딩 때 어떤 애가 여드름을 짠다? 아, 걔가 일단 걔는 기본적으로 페인형이 많은 친구였고 뭐 피부에 대해서 관심이 1도 없는, 뭐 당연히 남자의 대부분이 그렇잖아요 사실은. 뭐 전화 이렇게 유난 떠는 거고. 그래서 지금 뭐 수학 문제를 풀면서 이러고 있는 거야. 이 손톱 이걸로 이렇게 짜는 거예요. 와, 이렇게 짜는 거야. 아니 샤프심 빼요? 아니 샤프심 빼는 거 아니잖아 우리. 와, 나 그거 보고 진짜 그렇게 습관이 있어서 이미 페일 대로 페인 친구였다 라고 해서 뭐 제가 지금부터 걔한테 야 너 그렇게 짜지 마, 면봉으로 짜 라고 해봤자 걔는 듣지도 않을 뿐더러 이렇게 습관이 잡혀가지고 자기가 행복하면 됐지 라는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안쓰럽게 바라봤고요. 그 제가 여드름 난리난 피부 난리난 상태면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알아요? 스티바 A 크림? 제가 몇 년 전에 정말 뭘 해야 될까, 뭐든 해보자 마인드로 이거까지 처방받아서, 이거 진짜 비싼 거 알아요? 5만원 언더였던 거 발라봤는데 이게 뭐 각질을 탈락시켜가지고 막 재생하고 그런 건데, 아 결국 다 자극. 그러니까 뭘 하지 마요. 그냥 결론은 그건 것 같아. 그냥 뭘 하지 마. 뭘 하지 마. 그냥 약을 먹어. 이런 바르는 걸로 여드름을 치료하려고 하지 마요. 아, 리들 사람이라면, 인간이라면 유행하는 거 하나는 써볼만 하잖아요. 그래서 나도 샀다, 리들샷. 결국 안 써요. 안 써요. 그러니까 피부가 건강하신 분들은 솔직히 뭘 해도 돼요. 저 닥터 안 하거든요. 닥터 하면 얼굴 빨개지고 다음날 뭐 나거든요.
민감하니까. 근데 닥터를 하시는 분이 있어. 그러니까 그 우리가 말하는 도자기 피부, 진짜 뭘 발라도 그냥 타고난 건성인데 복숭아 털처럼 진짜 솜털 나고 그런 애들 있잖아요. 솔직히 그런 애들은 뭘 해도 되거든요. 뭘 해도 돼. 그런 애들은 리들샷을 1000을 써도 될 거야. 이거 베일이거든요. 그런 애들은 엄마한테 설 명절마다 용돈을 드려야 돼. 용돈 더 드려야 돼요. 나 좋은 피부로 태어나게 해줘서 고마워요 하면서 절을 해야 돼. 제가 재채기 좀 특이하게 하는데 남들 앞에서는 안 이러고요. 유튜버가 편한가 봐. 이거 재생크림 이거 옛날에 썼던 건데 이거 괜찮아. 재생크림 하나 추천. 아벤느 시칼파트 플러스 SOS 크림. 이거 장벽 크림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런 것처럼 얼굴 전체에 펴바르는 크림이 아니라 그 좀 재생이 급한 부위 있잖아요. 뭐 여드름 흉터나 여드름 색소 침착 부분이 그런데 이렇게 찍어 바르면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그리고 살 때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그 알바생분이 이거를 하면서 약간 flirting을 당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원래 이러나요? 저 도끼병 그런 거 아니고요. 이걸 제 손을 잡고 이걸 발라주셨어요. 이거 이상한 거 맞죠? 갑자기 제 손을 이렇게 앞에 이러고 있었거든요. 낚아채서 이거를 짜서 발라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상한 거 맞죠? 아무튼 네, 그랬어요. 그런 기억이 있네요. 또 뭔 말 해야 돼? 아, 그리고 선크림 바른 날에 이중 세안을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 되는데 그 자작나무 선크림 있잖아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 어딨냐? 미치겠네. 잠깐만. 아무튼 그거 바르고 그냥 이거 한 번으로 끝내고요. 그 엄청 꾸덕한 그런 선크림 많이 바른 날 있잖아요. 그때 저는 이중 세안을 무조건 해주는데 메이크프렘 이거 근데 솔직히 클렌징 밀크 이거 그냥 1바다 아니 1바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저 이거 클렌징 오일 그 뭐 코에 할 때처럼 손에 물기 없이 이거 얼굴 전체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유화시켜 주시고 바로 샴푸하고 클렌징 폼 그렇게 해요. 저는 이거를 씻으려고, 그러니까 닦아내려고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손에 그냥 마찰을 <laughs> 최대한 안 하는 게 진짜 답인 것 같아요. 예. 이걸 하고 유화시켜주고 그냥 그 상태로 샴푸하고 양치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할 때, 폼클렌징 할 때 완벽하게 이거까지 다 씻겨 내려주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그리고 생각보다 남성분들이 한 10분 정도 인스타 DM으로 형님 형님 하면서 <laughs> 살면서 형님이란 말을 별로 안 들어봐가지고 당황스러웠고요. 자기 지금 피부 상태가 어떤데 뭐 피부 진단 좀 해달라고 그런 분들이 DM이 많이 왔더라고. 너무 신기했고요. 대환영이에요. 남성분들 중에서 여기 모낭염이 너무 많이 나서, 여기 그런 좁쌀 같은 모낭염이 너무 많이 나서 면도가 불가능하신 분들이 있어. 저도 그랬어요. 저도 한 2, 3년 전에 그랬고요. 답은 뭐냐?
약물 치료해서 여기 완전히 가라앉힌 후에 면도를 싹 해서 그때부터 레이저 제모를 시작해야 돼. 피부과 가면 레이저 제모 해주잖아요. 그런 피부과 가도 되고 공장형 피부과 가도 되고, 레이저 제모 정도면 공장형 피부과 가는 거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한 10회 넘게 받아야 몇 년 동안 안 난대요. 면도를 안 해도 돼요. 안 나요. 진짜 실제로 안 나고요. 그냥 남성분들은 그냥 그게 답인 것 같아요. 네. 면도하다가 베고, 면도하다가 상처나면 또 그거대로 짜증나고, 면도하다가 뭐 난다? 그것도 관리 잘해야 되잖아, 면도. 그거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 솔직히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있잖아요. 그 면도 날 엄청 비싸잖아요. 그냥 그거 살 돈으로 레이저 제모를 끊으세요. 훨씬. 그 면도 날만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 그 shaving foam 필요하잖아요. 그것도 비싸단 말이야. 여러모로 해서 경제적이다. 근데 말도 안 되게 귀찮다. 피부과 가는 거. 그 진짜 귀찮고요. 그 귀찮음을 이겨내시던가 계속 면도하면서 여드름이 나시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님들 저 알리에서 이 안경 샀는데 어떤가요? 별론 것 같네요. 제가 이소티논 다 먹을 때가 돼가지고 닥터나우에 진료를 받았어요. 그래서 2,900원 진료비면 3개월치 처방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미친 게 처방받고 유효기간이 있었어. 유효기간이 일주일이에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저 몰랐거든요. 그래서 처방받고 아 언제 약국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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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닥터나우에 딱 켰는데 다시 처방받으래. 와, 2,900원 날렸어요. 처방 또 받아야 될 것 같고요. 미리미리 처방 받으려 하지 마시고 약국 가기 직전에 처방 바로 딱 받아서 바로바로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처럼 미리미리 하지 마시고 항상 인생은 닥치는 대로 하는 거야 그냥. 그리고 님들 근데 재밌나요? 재미? 재미로 보나요? 재미로 보거나 유용해서 보거나 뭐 아무튼 보는 이유. 아! 오케이. 그 피지오겔 레드 수딩 AI 어쩌고가 있거든요. 그거 그 지성인데 잠깐만, 이거 피지오겔 레드 수딩 AI repair 크림. 이거 이소티논 안 드시고 장벽 튼튼한데 기름기 많으시고 그런 분들 이거 추천드립니다. 가벼운데 가벼우면서 딱 적당한 유수분 밸런스. 그러니까 유수분 밸런스 개 중요하잖아요. 딱 적당한 유수분 밸런스인 것 같아. 물론 사람마다 피부 타입 다르겠지만 저한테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 뭐 써야 될지 진짜 뭐 갈피를 못 잡겠다, 나한테 맞는 거 진짜 지금 찾고 있다 하면 한번 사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네. 진짜 이 정도면 다 알려준 듯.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 좋아요 안 다셔도 되거든요. 솔직히 구독도 별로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그냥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재밌잖아. 진지하게 고민 말씀해주시면 저 진짜 엄청 장문으로 많이 달거든요. 할 짓이 별로 없나 봐요, 제가. 그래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열심히 답글 달겠다. 그래요. 진짜 더 이상 할 게 없는 듯. 더 이상 말할 게 없어. 내가 진짜 추천하는 거를 뽑으라 하면 일단 얘랑 얘.
저 요즘에 인스타에 보이즈 플래닛 이게 엄청 많이 떠가지고 방금 TV에 하길래 보고 있었고요. 리즈하오 말고 잘 몰라요. 왜냐면 인스타 그런 스타성 달란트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짤이 그렇게 도는 것도 능력이거든요. 일단 그분들 입장에서 떠야 되잖아요. 본방 안 챙겨보고 제 방도 안 보는데 리즈하오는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짤 생성기 진짜 축하드려요. 데뷔 안 하셔도 앞길에 큰 행복, 큰 행운이 따르길 빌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저 혼자 이렇게 이거 하는 영상일 것 같아요. 그냥 뭐 먹으면서 제가 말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말할 것도 많고 그 말하고 싶은 주제, 자, 제 주제 골라드릴게. 보이즈 플래닛 1, 보이즈 플래닛 2. 아, 다 하면 되잖아. 다 할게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바이. 잘 더위 조심하시고 안녕. 안녕히 계세요.